자, 풀어봅시다. 일 번 뭐라고 써져 있냐면 무슨 방정식? 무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가 되면 안 돼요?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니 이렇게 써져 있는 거를 보자마자 우리가 무조건 해야 돼. 오늘 테스트를 풀면서도 너희들이 제일 다 틀렸던 거는 이런 거야. 그치? 가장 기본적인 거야 항상. 그래서 이게 중학교 삼 학년 때도 이 차 방정식이 왜 성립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왜 안 되냐 되냐 물어봤을 때도 이런 문제는 기본적으로 나오잖아. 그치? 그리고 이 아이들은 뭘 쓰겠다? 판별식을 사용하겠다. 그러죠? 됐어요? 자, 그럼 쓸게요. 자, 짝수공식 쓸게요. 짝수공식 써보면 뭐라고 돼 있냐? B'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이 녀석이 되겠네. 그래서 사 플러스 이 에이라고 정리. 그치? 일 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고 해요. 사 플러스 이 에이가 영보다 크대요. 맞아요? a는 누구보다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요. 됐나요? 됐나요? 된 것 같아요?
네.
된 것 같아요?
네.
진짜로요?
네.
어. 자, 계속 나갈게. 부등식이 나왔네. 기본적으로 수직선을 좀 그려보는 생각을 해야 돼. 어디? 마이너스 이가 있지. 됐니? 근데 뭐가 되면 안 돼?
영.
어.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이제? 어떻게 써야 된다고 얘들아? 영은 빼줘야 된다고. 방금 전에 <laughs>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소연이 이해됐어? 유령이 이해됐어? 마이너스 이 a 그리고 a가 영보다 클. 됐나? 제일 많이 틀려. 가장 기본적인 것 같은데 제일 많이 틀려. 잘 알아야 돼. 이번 두 번째는 판별식이 영이 될 거래. 그럼 이제 a는 마이너스 이, 얘는 간단하죠? 됐나요? 삼 번 서로 다른 두 허근은 판별식 영보다 작대요. 그러면 a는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얘는 그냥 그대로 써도 되죠. 영 안 되는 거 뻔히 되죠. 어. 그래서 조, 조심하라고 지난 시간에도 진짜 말했다. 조심해야 돼. 어, 필기하고. 이번 풀어볼까? A와 B와 C는 세 변의 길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녀석의 근을 판별하래요. 판별식을 써야 되는 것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판별식을 써봤어요. 자, 일 차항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사, 최고차항 계수 너 됐나요? 이 녀석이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를 찾아보세요 라는 뜻이지. 이해됐어? 그러면 자, 세변의 길이라고 했으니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도 A는 양수이고 B도 양수이고 C도 양수이고 이 아이들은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 무조건 무조건 실수라는 뜻을 말하고 있어요. 그죠? 그죠? 변의 길이가 뭐 삼 아이, 이 아이 이런 게 나오나? 안 나오겠지? 이해됐어? 어. 그래서 다 이제 전개해서 풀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어? 지금 지금 또 이 꼴이 무슨 꼴이야? 합차꼴이 보여? 합차꼴이 보여? 기본적인 인수분해를 이걸 다 전개해서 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이거 전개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 그치? 자, 그래서 b의 제곱과 c의 제곱과 a의 제곱 더하기 이비씨가 하나, <clears throat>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비씨가 하나. 됐나? 여기와 여기를 묶어서 뭐라 그러니? 이런 거 되나요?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됐나요? 됐어요? 마찬가지로 너하고 너를 묶어서는 또 뭐라 그래요? 그리고 너 됐어요? 이 안에서 너희끼리 또 뭐가 돼요? 합차가 더 되죠? 어. 따라서 b 플러스 c 더하기 a, b 플러스 c 빼기 a, b 마이너스 c 플러스 a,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가 됐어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라고 했네. 그치? 세 변의 길이 에이씨, 에이비씨면 자, 어느 한 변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겠지. 또 두 변의 차보다는 커야겠지. 이 녀석이 가장 긴 변이라고 말을 하면 이해됐어? 예, 중학교 일 학년 때 다들 삼각형 결정 조건 배웠을 거야. 그러면 자, 찾아보자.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했어요. 얘는 무조건 양수인 거 확인됐어요. 그치? 두 개를 더해서 다른 하나를 뺐어요. 그러면 영보다 커요, 작아요? 커야겠지, 당연히. 이해됐나? 됐니? 자, 얘는 이번에는 B 빼기 C 플러스 A라고 써놨어. 얘가 양수인가 음수인가?
B와 A를 더한 건 두 배를 더한 거야. 하나를 뺐어. 그치? 무슨 일이 있어도 양수 양수야.
음.
그렇지, 양수라는 거 알았어. 그런데 B에서 C도 빼고 A도 빼버렸어. 두 개를 빼버렸네. 양수 양수야. 어, 그러면 이 전체의 곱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우리가 뭘 풀었는데? 판별식을 풀었지. 됐니? 따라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것은 해가 어떻게 된다는 뜻인가?
허근.
응?
허근.
그렇지. 이럴 때 뭐라 쓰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말합니다. 됐지? 이렇게 필기해주세요. 삼 번 넘어가 될까? 삼 번. 역시 몇 차 방정식이냐? 이 차 방정식이고 중근을 가지겠다 라는 것은 식이 엄청 복잡하게 돼 있으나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라서 첫 번째는 내림차순 정리를 하게 해요. 내림차순 정리라는 게 뭔데? x에 관해서 차수가 높은 것부터 차라라로 이렇게 쓰래. 맞아요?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케이엑스 정리되나요? 그리고 k의 제곱 이 비 마이너스 사 케이는 빵. 됐어요? 두 번째 중근 가진데 중근 가지니까 뭐 쓰래? 판별식 사용하시래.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됐어요? 승희 졸린가? <laughs> 눈이 살짝 풀려 보이는데 아니지?
네.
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넣어 a 곱하기 c, 얘가 뭐가 돼야 돼?
영.
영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 됐지? 따라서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케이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사 케이가 뭐가 된대요? 영이 된대요. 됐나요? 세 번째, 누구의? 누구에 관계없이?
일.
k에 관계없이. 그럼 뭐 하라는 거야? 뭐 하라는 거냐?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케이가 있는 것끼리 또 k가 없는 애들끼리 이렇게 써달래. 됐어요? 그러니 어디가 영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가 뭐가 돼야 되고 영이 돼야 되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비가 영이 된대. 이해됐나요?
음.
a는 뭐예요?
이.
이가 나오고 이 집어넣었더니 b는 뭐가 나오니?
이.
이가 나오겠지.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a와 b를 어, 구하라고 합니다. 됐어요?
지금부터라도 해야 돼. 다음 문제 볼까? 사 번. 두 근이 서로 같다. 뭔 뜻이라고?
중
그렇지. 이거 중근이라고. 중근. 중근. 그러니까 이제 뭐 쓴다?
네.
어, 단원이 판별식이라서가 아니라 이런 단어, 이런 글을 보고 우리가 판별식 쓰겠다는 생각들이 들어야 돼 항상. 오케이. 자, 판별식 써보자. 판별식은 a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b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뭐가 된다는 뜻인가? 영이 되겠다는 뜻이다. 전개를 이렇게 쭉쭉 했어요. 마이너스 사 에이 루트 삼 플러스 열둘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팔 루트 삼은 영이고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자, 누구는 누구끼리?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자, 유리수 부분들은 a의 제곱 열둘 사 비, 무리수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됐나요? 지워볼게. 어. 그러니 누구? a의 제곱과 열둘과 사 비가 뭐가 되고? 영이 될 거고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이 뭐가 되고? 영이 되고. 됐니? a는 뭐가 나오나? 마이너스 이가 나온대. 이렇게 넣을게. 십육이죠. 그럼 b가 뭐가 나와요? 사. 문제에서는 <clears throat> a, b를 구하라고 해요. 됐죠? 오 번 문제. <clears throat> 실근을 가진다 라고 했네. A도 구하고 실근도 구해라. 실근을 가진다. 뭐 써야 되냐 우리? 실근. 그렇지. 판별식. 판별식이 뭐 해야 돼?
양수.
양수여야 돼.
아, 영도 가능.
실근이란 것은 영도 가능하지 않나? 뭔 말인지 알아들어? 지금 선생님 문제를 풀면서 그냥 무작정 문제 탁 푸는 게 아니야. 써져 있는 이야기를 내가 뭘로 해석해야 되는지가 너네가 먼저 그게 돼야 돼. 물론 여기까지 답을 빨리 딱 구해냈어. 그거 참 좋은 건데 어, 지금 막 너희 보고 실전 문제 풀라는 거 아니잖아. 그치? 요런 그 문제에 써져 있는 한국말로 써져 있는 이야기들을 내가 뭐 해야지라는 생각들이 지금 자리 잡아야 돼. 계속. 집에서 오단투 쓰면서도 마찬가지야. 어, 내가 이거를 판별식 영보다 큰 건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쓸 건지가 스스로 돼야 돼. 계속. 그거 하라고 오단투 쓰라고 하는 거야. 응. 보자. 그러니 아, 저 아이는 뭐 해야겠어요? 조금 보기 좋게 내림차순 정리부터 할게요.
<clears throat> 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이 에이 플러스 사 엑스 오 에이의 제곱 사 에이 이십 빵 됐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 쓸 거예요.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쓰래요. 유령아 오케이. 이 에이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clears throat> 되나? 자, 이거 전개 좀 하고 정리하자. 네 개의 a의 제곱 플러스 열여섯 개 플러스 열여섯, 열 개의 a의 제곱 여덟 개 마이너스 사십 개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제곱 스물네 개 a 마이너스 스물네, 양변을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게, 나누겠습니다. 됐어요? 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나 부등식은 방향 바뀌는 거는 항상 나온다. 알겠어? 그래서 식을 다 정리하고 났더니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작은데, 자, a가 무슨 수라고 나와있니? <clears throat> a는 실수야. 실수에서 이를 빼면 허수가 되니? 실수야. 어, 그 실수 제곱하니까 최소한 영이거나 영보다 커야 돼. 여기 가능한 숫자 a는 뭐밖에 없니? 어? 영? 이밖에 없죠. 됐어요. 그럼 a가 이일 때를 저기다 스르륵 집어넣고 계산하라고 해요. a가 이일 때를 싹 집어넣었더니 <clears throat> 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이는 영이고 a 이제 대입한 거예요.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니, 아, x는 뭐 나올까요? 응?
사.
사. 이해됐나? 음, 얘기하세요. 됐나? 육 번. 이 차식 있어요. 완전 제곱식이래요. 아이고, 이 차식이니까 영 없죠. 미안해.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완전 제곱식이래요. 완전 제곱식은 뭐랑 같다고 지난 시간에 쭉쭉쭉 말해줬죠. 뭐 써야 돼 지금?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
영이 돼야 된다. 중근이란 뜻이라고. 오케이. 이해됐어? 자, 그래서 저거 보자마자 판별식을 싹 쓰겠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겠네. 그래서 너의 제곱 마이너스 얘가 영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전개했더니 너, 너, 너 그리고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사 영이 돼서 다시 한번 식을 정리해 보고 있습니다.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니 여기 인수분해가 가능하신가요? 됐어요. 따라서 k가 가능한 것은 일, 그리고 k는 누구? 삼. 문제에서 k에 대한 조건이 없으니까 답은 둘 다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에이비씨는 세변의 길이, A도 양수이고 B도 양수이고 C도 양수이며 얘네들은 다 무슨 수일 거다고. 세상 무슨 일 있어도 실수일 거라고. 뭐 루트 값이 나올 수는 있잖아. 어, 그지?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쓰라는 것은 판별식 쓸 거야. 근데 눈에 보이게 좋지 않게 정리가 돼 있어. 첫 번째 뭐 할 거야? 정리부터 할 거야. 어떻게 정리하는데? 내림차순 정리할 거래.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제곱 두 개의 bx 플러스 a 플러스 c. 됐어요. 그래서 이 차항의 계수는 이렇게, 일 차항의 계수는 이렇게, 이렇게까지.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뭐 할 거야? 완전 제곱식이라니까 누구? 판별식이 뭐가 돼야겠어? 영이 되는 이야기를 하겠대. 그러니 너는 지우개 오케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와 a 플러스 c가 뭐가 될 거래? 영이 될 거래. 됐나요? 그러니 b의 제곱이고 여기는 전개할 것도 없이 뭐가 돼요? 이렇게 합차 공식인 거는까지 찾아냈죠. 그리고 얘가 영이라는 이야기는 다시 갖고 와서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영이라고 써놨고, 이렇게 보니까 보기 불편하다고. 그래서 b제곱과 c제곱은 남겨놓고 여기다가 a제곱을 써놨어. 이거 언제선가 어디선가 많이 보지 않았을까? 무슨 정리가 생각나? 피타고라스. 어떠한 이야기냐? 이렇게 있는데 다른 거는 모르겠으나 빗변의 길이는 딱 하나 나와 있어. 뭐라고? A라고. 이 A가 마주보는 게 빗변이고 얘가 딱 보고 있는 각이 이 A라는 각도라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렇게 써주면 돼. 첫 번째, 빗변이 A인 직각 삼각형이라고 쓰시던가. 한글로 쓰자. 직각 삼각형. 또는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라고 쓰던가. 이해됐나요? 뭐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둘 중에 하나 써야 돼요. 네, 필기.